2024, 10/9, Wednesday.
일요일 같은 수요일.
콜 좀 있을까?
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리얼대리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네, 일요일 같은 수요일. 내일이 평일이죠. 오늘이 한글날 휴일이고요. 분위기가 일요일 같은 분위기인데 지금 낮콜이 몇 개 떴었는데 제가 출근이 늦어가지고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어제 제가 영상을 촬영하다가 좀 납득이 안 되는 일이 있어가지고 그 영상을 못 올려드렸는데요. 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여기서 법인콜을 잡았거든요. 근데 이제 원래 전동은 법인콜 잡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전화번호가 풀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분한테 전화를 했죠. 잡아서 미금 5만 원 가는 겁니다. 근데 예, 전화를 드리니까 그 고객분이 오시라고, 조심히 천천히 오시라고 분명히 했어요. 전동휠 타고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근데 이제 가서 고객분을 만났어요. 만났는데 좀 기다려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 기다렸는데 법인콜이니까 네, 기다려야죠. 근데 이제 한 10분 정도 지났는데 고객분들이 다 나오신 거예요. 그러더니 부르신 분이 미안하다고 10,000원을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10,000원을. 10,000원을 주시더니 <laughs> 아, 기다려줘서 고맙다고 10,000원을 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이제 그 미금 가시는 분이 다른 분이세요. 근데 거기서 제일 높으신 분 같았어요. 또 다른 분이 또 일행 다른 분이 또 가까이 오셔가지고 10,000원을 또 쿡 찔러 주시는 거예요. 아, 기다려줘서 고맙다고. <laughs> 근데 웃긴 게 그 미금에 가시려는 분이 제 전동휠을 딱 보더니 이거 안 된다. 실을 데가 없다. 차가. 예. 그 골프백으로 꽉 차가지고 실을 데가 없다. 저는 저기 뭐야 골프백 있는 차들을 엄청 많이 넣어봤거든요. 그래서 이거 바퀴 하나짜리인데 안 들어갈까요? 그러니까 아유, 안 된대요. 보니까 이 표정을 보니까 전동휠을 싫어하시는 분이세요. 네, 그런 분이 있다고 하는 거를 제가 어제 처음 겪어봐가지고 안 된다고, 네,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주변 분들이 일행분들이 분위기상 막 이렇게 차문 열고 이렇게 막 이렇게 누우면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어 주거든요. 근데 와, 그분은 너무 완강해가지고 그 부르신 분이 난감하잖아요. 오라고 했는데 또 안 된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분이 했을 때 제가 그랬죠. 그러면은 두 콜이었거든요. 인창동 가시는 분을 분당으로 가고 저는 제가 인창동 가는 거 어떠냐. 그래서 아, 저는 괜찮습니다. 왜냐면 2만 원을 받았기 때문에 또 인창동은 아마 2만 5천 원이나 3만 원 이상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법인콜이니까요. 예, 그래서 아, 오케이 했습니다. 또 시간도 일르고 해서 오케이 했는데 문제는 이제 그 인창동 기사님이 2만 원으로 오셨어요. 2만 원으로. 법인콜인데 2만 원으로 오셨더라고요.
와, 그래서 <laughs> 결국은 이제 어떻게 바꿨는데 문제는 콜센터잖아요. 콜센터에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이러이러해서 <clears throat> 인창동 가시는 기사님이 분당으로 가고 제가 저기 인창동으로 가게 됐다. 저는 오케이 한다. 그러니까 콜센터 직원 하는 말이 어머, 그 막 욕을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 새끼 막, 아니 그거 아니고, 아니 뭐 그런 뭐가 있어 막 이렇게. 아니 그 콜센터도 알죠. 예, 금액 높고 착지가 좋은 데가 저기 그 선호하는 기사님들이 선호하는 착지인 거 아니까 이제 막 그 바꿔치기 한 것처럼 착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게 아니고 고객분하고 그쪽 기사 저하고 손님하고 다 양해가 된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넘어갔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런 일이 자주 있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있을 수가 있고, 저도 겪었고, 예전에 한번 겪어본 적이 있는데, 예전에 겪었을 때 저는 어땠냐면 그냥 콜을 빼버렸어요. 왜냐면 아, 이게 뭐 전동휠 갖고 가는 게 죄는 아니고 죄도 아닌데 이거를 안 된다고 하니까 아, 뭐 취소비 받고 그냥 뭐 빼버리고 했었는데, 이게 돈을 먼저 받아버리니까 <laughs> 1, 2만 원이라도 이렇게 받으면 기분이 좀 그렇잖아요. 아, 사람들이 생각을 해주는구나 이렇게 느껴가지고 했는데, 어쨌든 운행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꾸역꾸역 해서 뭐 평택도 가고 했었습니다. 아무튼 그랬고요. 법인콜에 대해서는 저는 됐으면 진짜 안 타려고 하는데 콜이 안 빠지고 단가가 괜찮으면 그냥 제가 잡고, 저 나름대로 기준이니까, 예, 전동기사 기준으로 괜찮으면 잡고, 이렇게 또 주변 기사님이 양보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잡았는데 그런 일도 있다. 네. 그래서 전동킬 킥보드는 반드시 사전 고지를 해야지 나중에 문제가 안 생긴다. 저 같은 경우는 전동휠을 타고 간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고객분한테. 전화를 부르신 분한테 얘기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네. 아무튼 그렇고요. 참고하시고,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콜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사장님처럼 그냥 가는 길이니까 우격다짐으로 이렇게 저 대리기사한테 화내고 그러면서 서로 가다가 안전운전도 못하고.
자, 그만.
예.
자, 우리 자 서로가 그런 거 있는 것 같으니까 나 태워다 주고 같이 갑시다.
아니
풀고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사장님 왜 그러세요?
미안하다니까.
아, 그냥.
응, 자, 그만. 다 됐어.
그만해. 사장님, 우리 그러지 말자. 응?
아,
편하게. 그래 하루 또 편하게 살지. 이런 사람도 있어 봤구나 이렇게 하고 가.
저는 그냥 가세요, 사장님.
오케이? 풀자고.
저는 그냥 걸어가면 되고.
자기가 자꾸 그러니까 얘기를 하는 거야. 가만히 있으면.
첫 콜이 너무 늦었네요. 네, 갈매동에서 뜨는 걸 잡았는데 그 도착하자마자 그 여성분이 뒤에 또 타시더라고요. 부부 같진 않았는데, 그래서 혹시 경유하시냐고 그래가지고 경유하시냐고 그러니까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가는 길에 잠깐 내릴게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시냐고, 네 그랬는데 갑자기 사장님께서 아 왼쪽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좀 돌아서 가자고, 한 50m만 돌아가자 그래서 아 그러시냐고. 그런데 일행분 여성분께서 갑자기 좀 저는 아무 얘기도 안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먼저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 나 그냥 걸어갈게 막 그러면서 그냥 걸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만히 있었죠. 걸어가면 <laughs> 저는 안 태우고 가니까 가만히 있었죠. 근데 남자분께서 화를 내시면서 아 잠깐 이렇게 좀 돌아가자고 막 그러면서 아, 그러면 경유하시는 거냐고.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남자분께서 언성이 높아지셔가지고 오래간만에 겪는 일이라 경유 가지고는 웬만해서 잘 안 싸우는데 얘기는 안 하거든요. 근데 다른 기사님 같은 경우 그냥 조용히 아, 예, 예 하고 가신대요. 맞아요. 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끝나서 경유 얘기하면 되는데 이거는 경유라고 하기에도 좀 이상한 일이어가지고 저는 아무 얘기 안 했어요. 솔직히 아무 얘기도 안 했습니다. 아무 얘기 안 했는데 이제 그 여성분께서 약간 짜증이 나셨는지 기사님 가세요 이런 식이에요. 저는 기사님이랑 같이 안 갑니다 이러는 거예요. 걸어가겠다던 아줌마가 그런 식으로 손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게 무슨 경우냐고. 저는 분명히 아까 별내에서 전동휠을 타고 간다고 해서 왔는데 저는 안 간다고 얘기를 하질 않았는데 콜을 취소하시겠다는 건가요? 그러면은 콜을 취소하시면은 아 취소비를 주셔야 됩니다 그랬죠. 그러니까 취소비 못 주겠대요. 남자분도 그렇고 여자분도 그렇고 취소 못 주겠다고. 아 그냥 알아서 하시라고. 그래서 제가 언성이 높였죠. 바디캠 켜고 아니 이런 경우가 세상에 어딨냐고. 대리기사를 불러놓고 그냥 가라고 하는 경우가 어딨냐. 취소를 했으면 취소비라도 주고 그 마땅한 거 아니냐. 내가 막 하면서 제가 이제 화를 냈어요. 제가 화를 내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이제 남자분께서 아 제가 바디캠을 그때 켰거든요. 그거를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태도가 달라지시더니 손을 잡으시더니 미안하다고, 내가 화내서 미안하다고 그러시면서 그냥 가자고.
가자고, 예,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손을 잡고 미안하다고 하시니까 저는 예, 보통 저는 그래도 취소를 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1시간 좀 안 되는 운행인데 그래도 좀 거리를 가잖아요. 손님하고도 어색하고 그 다음에 좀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취소를 하는데 그냥 손님이 너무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니까 그냥 운행하고 온 겁니다. 근데 오고 나서 또 10,000원을 주시더라고요. 아, 미안하다고, 아까 있었던 일을 화풀으라고 이렇게 미안하다고 그러시는데, 이게 저는 그랬죠. 오면서 딱 한마디만 했습니다. 경유가 있으면 경유비 때문에 진짜 오래간만에 이제 손님이랑 트러블이 있었던 건데, 경유에 대해서 처음에 그냥 갈 때는 조용히 가는 게 맞아요. 트러블, 손님 일행이 있으니까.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여성분이 너무 튀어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나는 그냥 걸어갈게. 그래도 뭐, 아, 그냥 타고 가. 걸어갈게. 막 이러다가 이제 여성분이 괜히 막 시비를 건 건데 <laughs> 근데 이제 뭐냐면 손님한테 이제 둘이 남았을 때 얘기를 했죠. 아, 이거는 손님 저는 좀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경유를 이렇게 하든 하지 않든, 아, 이거는 상도다. 저는 그냥 못 갑니다. 왜냐면 만약에 다른 기사님이 오셨는데 저한테 하듯이 하시면, 물론 다른 기사님은 그냥 가셨다고 하시지만, 저는 다른 기사님이 고생하지 않게, 이 경유에 대해서는 확실히 짚고 넘어가는 거. 뭐 돈을 얼마 달라 이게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뭐 10,000원, 5,000원 이런 얘기가 아니고, 가는 길에 가는 거는 그냥 그 경유가 아니죠. 가는 길에 잠깐 내려주는 거는 저 같은 경우는 돈을 안 받아요. 근데 좀 위험하죠. 사고 위험도 있고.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분께서 수긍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무튼 뭐 운행을 끝나고 나서 고객분이 아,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셨고, 마음 풀고 오늘 첫 콜 같은데 아, 뭐 저기 일 잘 하세요, 안전운전 하세요 그러시더라고요. 네. 아, 이거 참, 이거 오래간만에 목이 쉴 정도로 제가 화를 내가지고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네, 저는 여기서 저기 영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외곽에서 나오는 걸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희대 정문인가? 네, 이쪽에 와 있고요. 저희 먹자로 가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일요일이라 확실히 콜이 없네요. 영통이 콜이 없죠. 와, 내각리가 45,000원에 빠지네요. <laughs> 남양주 내각리, 네, 진접. 저는 여기 좋진 않은데.
네, 현재 시간 10시 16분. 여기는 고진역이 있는 고림동 새로 생긴 아파트입니다. 네, 힐스테이트고요. 더 크게 만들어져 있네요. 저는 여기서 고진역 쪽으로 해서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 네, 고진역 쪽으로 해서 용인 시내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콜이 없다가 곤지암 근처, 네, 곤지암 묵방리? 찍어보니까 근처네요. 네. 네, 현재 시간 11시 12분. 여기는 광주 쌍용동입니다. 쌍용 하이츠 2차 근처 빌라단지 주차시켜 드렸고요. 차가 스틱이었습니다. 원래 곤지암으로 가는 콜이었는데, 예, 착지 변경으로 쌍용동 와서 10,000원 더 입금 받았고요. 50,000원이네요. 네. 저 여기서 이제 버스터미널 쪽으로 가면서 광주 시내하고 외곽 쪽에서 나오는 콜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일요일 같은 무진이네요. 네, 여기는 광주 보건소 앞이고요. 압구정동 가는 거를 목현동 했던 거를 안 잡으니까 콜이 없습니다. 성남 가는 거 2만원 패스하니까 또 없고, 올라가는 걸 잡아야 되겠네요. 분위기가 영 아닙니다. 네, 점프를 해야죠. 네, 오늘은 오뚜기 진라면 순한 맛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는 라면을 먹어줘야 됩니다. 콜도 없고. 와, 콜 진짜 없네. 네, 현재 시간이 1시 52분이네요. 네, 여기는 번동 주공 4단지입니다. 아, 저 금방 올 줄 알았는데 역시 서울 시내 한복판이라 오래 걸리네요. 네. 저 여기서 수유리 쪽, 창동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에서 너무 많이 죽었습니다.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네, 오늘은 완전 일요일 같은 분위기여가지고요. 콜도 뭐 일찍 끊기고 콜이 하도 없어가지고 반경을 10km 반경이나 <laughs> 놓고 일을 했습니다. 광주에서. 와, 오포 양벌리까지 라이드 그래가지고 간신히 집 근처 왔네요. 네. 오늘 일요일 같은 분위기여가지고 저는 여기서 그냥 만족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또 월요일 같은 분위기가 아니겠죠? 네, 목요일이니까. <laughs> 목요일 같은 분위기면 안 되는데. 어쨌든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전동휠을 타고 대리운전을 하면은 별의별 일을 다 했습니다. 네. 특히 이제 기사님들도 좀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이런 기사님도 있고 저런 기사님도 있고 하니까 손님분들은 이제 그 뭐라 해야 될까, 손님 수요자 입장이 <laughs> 약간 좀 커진 게 아닌가. 전에는 뭐 그냥 배짱 좋게 콜도 취소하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도 못 하겠더라고요, 솔직히. 네. 적당하면 그냥 가야 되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안전! 감사합니다.